영업사원입니다. 채널 보면서 많이 배우고 <laughs> 진짜
맞지?
뭐래? <laughs>
몰라. 아, 진짜 궁금한 거 있으면 이번 기회에 물어봐야 돼요, 진짜.
가스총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힐티 100만원짜리 좀 넘는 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스총이 하나에 100만 원인데요. 네, 잼툴의 최 실장입니다. <laughs>
<laughs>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힐티에 진짜 강인한 힘이 나오는 거예요.
네, 정말 유명한 가스총이죠.
얼마?
이거는 105만 원이 넘습니다.
105만원. 105만.
예.
와. 요게 힐티다, 요게 힐티.
네, 여기에 이제 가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발사하는 거고요. 연발은 뭐 거의 간격이 없이 연발 발사가 되고 콘크리트랑 빔이랑 둘 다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고성능 제품입니다.
와. 와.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만해. 이만해. 이걸 쓰는 사람이 진짜 있죠?
엄청 많이 팔리죠. 네, 이거 같은 경우에 내장팀에서 철골 내장 하시는 분들은 다 쓰신다고 보셔요.
딴 브랜드, 뭐, 디월트나 밀워키는 없죠, 이런 거.
이걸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브랜드가 없어요. 가스 타정총이 국내에 몇 개 브랜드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힐티 쓰시다가 다른 타정총을 쓰시면 조금 덜 박히거나 박히더라도 뜯어지는 경우들이 발생이 돼가지고 대부분은 이걸 많이 쓰시죠.
아, 힘이 안. 그럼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힐티 그라인더는 애초에 속도 조절이 달고 나오네요. 디월트랑 밀워키는 없잖아요. 디월트 그라인더 제가 신형 쓰고 있는데 속도 조절 없어요. 힐티 그라인더는 기본적으로 속도 조절이 달고 나와요.
전화해볼게요.
이거 괜찮네. 이거 지금 되게 저렴하게 나왔대요. 요번 최신형인데. 뭐야? 된다. 전자식이네. 이거 전자식이다. 전자식 아니면 돌려도 반응 안 해요.
네.
15만원, 17만원.
7만원? 네.
17만원이면 디월트 신형 그라인더 나왔을 때랑 가격 똑같네.
8만원? 네.
근데 걔는 속도 조절 없어요. 디월트 거는. 이건 우와.
힐티에서 나오는,
<laughs> 대박이다.
네.
야, 이거 진짜 오늘,
일단 케이스는 좀 보실만 하실 거예요.
와. 야, 오늘 들어오신 분들 행운이에요, 진짜. 이거 누가 보여줘. 나도 공부 채널에 이런 거 힐티 제품 보여준 사람 없어요. 이거 얼마예요? 일단 보여주기 전에.
이거는 소비자가로 따지면 200만 원 넘어요.
대박이다.
네. 소비자가로만 보면
우와. 200만원 넘는데. 우와. 돌아왔다. 우와.
뚫는 거죠.
와. 전기선이 이만해.
T70ATC AVR이라는 제품인데, 이거 막스 타입으로 해서 웬만한,
와, 무섭다. 우와. 겁나 무거워, 씨. <laughs> 겁나 무거워, 진짜. 너무, 진짜 무거워.
네.
이거 한 20kg 되는 것 같은데? 이만해, 이만해.
이걸 쓰시려면,
우와. 진짜 무거워. 야, 이거 진짜 헤비급이다.
예.
아, 진짜 들기가 힘들어. 농담이 아니라, 무거워요, 무거워.
야, 이 정도? 제 얼굴이랑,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무거워.
네.
제 얼굴이랑 비교해봐, 이만해.
이게 지금 ATC 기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럼 이게 회전을 하다 보면은 이게 힘이 너무 강하니까 손목이 나가요.
그렇죠. 얘 나갈 수 있겠다, 진짜.
네, 손목이 그냥 다 나가요, 이런 것들은. 근데 요런 ATC 기능이 있어서 특정 각도 이상 그냥 휘어져 버리면은 스톱.
아, 그래요?
예. 그건 뭐 다들 있는 <laughs> 기능일 수도 있는데,
야, 이거 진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18V 해갖고 뭐 드릴에서 손목 나간다고. 장난 아니야? 그 나가지도 않아. 얘는 진짜 나가겠다. 와.
예, 크게 다치죠, 이런 거는.
얘는 진짜 크게 다치겠다. 와. 아, 현금 콜라. 당연히 현금이지! <laughs> 특가를 누가 카드로 해. <laughs> 아, 재밌으시네.
네.
재밌네. 야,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채널 가도 이게 힐티 제품 이렇게 싸서 보여주는 사람 없어요. 이게 힐티 22V 신형 콘솔이에요. 뭐가 좀 달렸네. 이거 뭐지?
그거는 이제 거리대.
아, 거리.
예. 벨트는
아, 얘도 그러면 요즘 스타일처럼 요게 되네, 이거 되나? 아, 이게 되네. 다 있는 거죠?
네.
써보고 싶다, 이건. 근데 되게 크네요.
네.
힘 때문에 그런가? AVR 꼭 들어가 있네. AVR이 이거 진동 잡아주는 거라고 자기네들은 그러던데.
그렇죠. 예. 네, 잼툴의 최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맞다. 아까 말씀 다시 드릴게요. 나 팔라고 온 거 아니에요. 보여드리려고 온 거지. 안녕하세요.
네.
요거 힐티 매거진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요거만 하는데 이거 폼 건이라고 있거든요. 힐티 폼 건. 이게 부동 1등이에요. 이거 써본 사람은 안 돼.
맞아요. 네.
이게 힐티 폼 건인데 비싸요. 그치? 딴 폼 건보다 비싸잖아요.
그쵸.
이게 거의 10만원 가까이 한다는데 이거 써본 사람은 딴 폼 건 못 쓴대요. 그렇게 그립감이 나가는 게 틀리대요. 이거 인터넷에서 사람들 잘 모르는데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 제가 일부러 빠는 거 아니에요. 진짜. 힐티 폼 건.
그러니까 이런 토크 조절하는 버튼도 힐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브랜드의 특성이 부드럽다고 보시면 돼요. 힐티는.
이거 얼마라고 물어보시니까 얼마죠?
이거 본체만 12만원 정도? 네, 굉장히 저렴하죠. 디월트나 밀워키 제품 대비해서 훨씬 싸니까.
이건 믿어도 돼요. 나중에 리뷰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오, 오. 다치는 거 아니죠?
제가 이게 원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리뷰를 준비 중이라서 아직, 네, 사실 이렇게 하면 좀 위험해 보이실 수 있으니까 배터리를 제가 분리를 할게요.
파악이 안 됐어요.
분리를 하기 전에 꼭 전원을 눌러주셔서 꺼주셔야 됩니다. 킬 때 지금 보시면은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굉장히 굵은 스프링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듀얼 스프링으로 타정할 수 있는 힘을 충전해 놓은 다음에 스위치를 탁 누르면 여기서 이제 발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이거 보이시죠?
블루투스.
블루투스까지 이게 IT 제품이랑 접목된 거예요. 가까이.
아, 네.
나오나?
지금 보이시나요?
아, 나오네.
타정할 수 있는 총알의 배터리량이 체크가 됩니다.
분실 방지되면 소리 나요, 기계에서.
이 공구찾기 기능을 누르면 네, 뒤에서 이렇게 저쪽에서 제가 꽤 멀리 왔잖아요. 이 상태에서 공구 찾기 기능을 누르시면 이게 생각보다 멀리서 작동이 돼요.
오. 야, 이거 대박이다. 이 영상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힐티 이렇게 많은 제품 보여주는 실시간은 없다 진짜. 요거 말씀하신 거죠? 요거 단열재 총. 와, 와, 이거요?
네.
이게 뭐람?
이거는 그리고 10.8V에 가스랑 배터리가 동시에 들어가는.
10.8V.
네.
배터리가 10.8V로?
네, 배터리. 가스도 같이 넣어줘야 돼요, 여기.
여기 뒤에 있네.
네. 이렇게.
이렇게.
가스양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가스가 안 들어있으니까. 네. 맞아요. TOOL PLAYER 잘생겼어요. 잘생겼대요.
누구야?
<laughs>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힐티 매장 가서 이 수많은 제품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공구 채널에서도 이렇게 보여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을걸요. 이렇게 수많은 걸?
일단 공구 채널에서는 그러신 것 같아요.
없어요.
네.
에, 없을 거예요. 이거 지금 계신 분 몇 분 안 계시지만 이거 보기 힘든 거 보시는 거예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제가 계속 보여준다. 힐티 매거진. 이게 지금 공구계 1등이에요. 적수가 없어요. 이게 힐티 매거진. 이게 최고예요. 이거 쓴 사람 디월트랑 이렇게 못 쓴대요. 이건 어차피 검증된 거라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제품이 토크 조절 장치인데요. 배터리를 꽂기 전에 이 제품을 우선 꽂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꽂게 되면 토크 조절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코드 스캔 기능을 이용해서 힐티 부품, 중요한 부품들이 이제 바코드 인식을 해가지고 그거에 맞게끔 토크 조절을 딱 맞춰주는 거고요. 1토크, 2토크, 3토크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요. 보통 1토크에서 5토크 사이, 아니면 1토크에서 10토크 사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1N에서 10N 사이에 토크로 조여주세요. 아니면 10N에서 20N 사이로 조여주세요. 볼트의 특성들이 있을 텐데요. 그걸 하실 때 이걸 쓰시면 되는데 1단계부터 30단계까지가 있고 1단계당 토크가 한 7토크 정도 차이가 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5토크 보이시려나? 네, 5단계로 지금 토크 조절 제가 해놨는데요. 이 5단계 상태에서 누르시면 1단계당 7토크 정도라고 했으니까 35Nm 정도로 <laughs> 되는 겁니다. 지금 how much 나왔는데, 네, 전기 설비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필요하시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저거 How much?
전기 설비 할 때는 이제 전선이 너무 꽉 조여져도 안 되고, 엘리베이터에서도 볼트의 토크 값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네, 전 세계 최초, 그리고 네, 어떤 메이커에서도 없는 그런.
이거 관심 있나요? 이거?
근데 이거 되게 비싸요.
대박이다.
이거 하나에 30만원 꼴이에요. 이거 하나에.
에? 이게 30만 원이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토크 렌치 자체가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예.
근데 이걸 생각하면은 토크 렌치와 이 토크 조절 장치를 생각하면 훨씬 싼 거죠.
아, 그러네.
네.
지금 몇 개를 까는 거야? 와, 이거.
와, 원형톱 원하시는
와. 와. 처음 봐. 나 힐티 원형도 처음 봐요.
힐티 원형톱입니다.
와, 얘는 좀 무섭게 생겼다.
이거는 충전이고요. 네, 충전 방식이고 SCW 22-A 제품입니다.
틀리다. 와, 틀려.
네.
딱 보니까 제가 본 것 중에 여기 지금 보시면 막 이렇게 기입돼 있잖아요. 봐야겠다. 막 써있는 거 치수들. 이게 흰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직관적이다. 말씀하세요. 이 날이 타 브랜드랑 좀 틀려요.
보시면
오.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배터리를 꽂으셔도 됩니다.
아, 안 굴래. 손 나갈 것 같아. 손 나갈 것 같아.
영업사원입니다. 채널 보면서 많이 배우고 <laughs> 진짜.
맞지? 내가 그랬다. 저기 일반적인 사람들이 저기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러네요.
제가 영업사원 되게 많이 산출해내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런 걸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영업사원 분께서.
그게 아니라 제천 와서 영업사원들이 주로 많이 와요.
네. <laughs> 아,
그때 맡기다 왔거든요. 맡기다 와갖고 말씀하신 분 있고, 일단은 디월트랑 밀워키 오는데 말을 안 하니까 저 정도의 지식을 가질 수가 없다니까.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HDM 330 이거는 진짜 힐티 케미컬 앵커가 힐티가 굉장히 특화가 돼 있거든요. 웬만한 그 고급 현장, 정말 스펙을 꽉꽉 박아야 되는 현장에서는 웬만한 데서는 다 힐티 케미컬 앵커가 스펙으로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힐티 케미컬 앵커를 쓰시려면 꼭 이 건을 쓰셔야 되는데요. 건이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장착을 하지 않아도 제품의 마감이라든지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오케이.
케미컬 건.
와, 와. 한번 썼네? 아니다. 구리스인가?
아니요. 그거 구리스예요.
구리스. 아.
이거는 케미컬액 RE500용 카트리지고요.
오.
이거는 케미컬액 HY200용 카트리지입니다.
오.
근데 이 카트리지가 이렇게 들어갈 때 다행인 건 건은 하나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두 종류의 케미컬 액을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아. 아.
네.
저 영업사원님 만족하세요? <laughs> 이게 지금 누르는 거랑 이게 누른 게 다 부드러워.
네. 네.
되게 부드럽다. 뭐 써봐야겠는데, 괜찮은데? 너무 귀엽다. <laughs> 힐티 미니 버전이네. 그게 너무 늦게 오셨다. <laughs> 지금 거의 2천만원치 다 보여줬는데?
이거는 비트날 꽂을 수 있는 거.
아, 이거.
네.
이렇게 가정용으로 쓰시면 돼요.
건식코어 국내에 안 나오는지, 습식코어 진공펌프와 건식코어 국내 출시 여부는 제가 따로 힐티 본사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티.
습식코어 진공펌프는 제가 지금 갖고 있질 않아요. 그리고 습식코어 진공펌프 보여드리려면 물 좀 받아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와, 여기랑 쉽지 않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제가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요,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충족시킬 수 있게끔 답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다고 건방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힘들 거예요.
지금 아까 전까지 하면 거의 4시간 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지금 실시간도 1시간 45분째 서서 하고 있고요.
안녕.
아니요.
<laughs> 네, 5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이제 가야 돼요.
네, 질문 지금까지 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덕분에 저도 설명 많이 했네요.
네.
아주 속이 시원하네요.
네, 이 정도면 충분히 역할을 다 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원래 제 채널에 진짜 공부 되게 잘하시는 분 많아요.
네. 네.
그분들 다 어디 간 거야? 진짜 말 많아.
힐티에는 관심이 없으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 와도 또 아는 척 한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두 분 고생 정말 많으셨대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
마무리해주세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말이 안 나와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laughs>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또 뵙겠습니다.
바이.